감사합니다. 즐거운 주식입니다. 이십 년 이월 오일에 지금 장중이야 살다가 이게 지난번 올렸지 이거 엔비알모션 금요일날 가지고 여기서 들여다보면 한 이날은 그냥 십사 퍼센트 상승했어. 이날 시가 매매했으면 이제 그런 거고, 여기서 못 팔고 놔뒀으면 여기서 한 십 퍼센트 상승했으면 손해보는 거 하나도 없어. 그리고 항상 강조하지만 시가 무너지면 일단 팔고 나와야 돼. 응? 아니면 더 견딜 수 있으면 견디지만 못 견디는 사람들은 그냥 팔고 나오고 다음에 뒤집을 때 다 사두면 돼. 그러니까 그리고 필요 없어. 그리고 오늘 갭하락했잖아. 그래, 그래도 거래량 적은데 요거는 뭐 패스해버려. 미련 갖지 말고. 이런 거는 좀 시-, 조-, 조정 주고 나서 이렇게 갭하락하고 나서 한참 동안 시간이 걸려. 며칠 동안 걸린다고. 그러면 마음 상하니까 안 되니까 여기서 만족을 해. 그런데 다음에 좋은 영상 올려줄게. 오늘 이 영상 그걸 끝내는 거야. 알겠지? 그러니까는 그렇게 알고 있어. 감사합니다. 즐거운 주식이었습니다.